인천 도화동에서 20년간 작업하고 있는 서예가 최원복입니다. 인천에 관련된 작품이 몇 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작품은 그 어을미도, 그 고기 잡을 어자, 새을자, 안일미자, 섬도자, 이 네 글자를 쓴 어을미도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월미도, 인천 월미도를 그 어을미도라고 부르기도 했고, 또 그 월성이라는 작품을 제작했는데 옛날에 그 월미도의 2층으로 많이 불려왔습니다. 월은 그 달월, 성은 별성자입니다. 월성, 별과 달이라는 그런 그 2층을 가지고 있는 말이 좋아서 그 인천에 대한 소재로 한번 작품을 해본 기억이 납니다. 제가 하는 작업이 그 서예라는 장르에 섞여 있으니까요. 서예 특성상 그 표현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회화와 많은 그 구분이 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보통 그 서예하면 사람들이 보통 쓰는 거로 인식하고 있는데, 저는 쓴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서예이지만 제가 추구하는 방향은 이 서예의 그 회화성과 또 그 역동성, 또 내 내면의 길을 이 선질에 표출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서예와 달리 나는 내 감정이 고스란히 담는, 또 기가 고스란히 담는 그런 그 서예의 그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서예의 그 표현과는 좀 다른 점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 영향은 많은 걸 줬습니다. 우선 동정 박세림 선생님은 저희 어린 시절부터 지도를 했기 때문에 그 생활 습성이나 또 그 사회를 대하는 것 이런 것들에서도 많은 걸 느꼈지만은 사실은 뭐 스승이라고 해서 다 좋은 감정만 갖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그 어렸을 때 서예가 이런 것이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해준 분, 또 그 서예 공부할 때 좀 더 빠른 길로 갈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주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또 영향을 많이 준 것은 그분이 사회적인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예술도 사회적인 활동이 필요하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게 해준 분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초성 선생님은 저의 그 서예가 나아갈 방향을 정하는데 또 확립하는데 많은 그 도움을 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분의 그 작품성을 보면 물론 고전에도 능통하셨지만 현대성에도 많은 감흥을 주는 그런 작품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저도 그런 현대성, 현대적인 서예 표현의 감각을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서예는 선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선의 예술이라는 것은 선질을 표현하는 겁니다. 선질에 어떻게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감흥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공부를 할 때 또 내 나름대로 연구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선질을 어떻게 아름답고 또 감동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하는 연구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이 선질은 서예의 본질이기도 하고 서예의 아름다움을 직접적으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선질의 그 표현이 사실은 그 서예의 그 완성, 서예의 그 선질의 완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물론 선질뿐만이 아니지만 다른 요소에도 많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형을 완성할 때도 또 하나의 구도를 완성할 때도 이 선질이 제대로 작용이 안 되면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많은 연구 끝에 붓을 다양하게 선택을 해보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쓴다는 것보다 붓에 의해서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 작품을 보면 선질에서 많은 변화가 느껴집니다. 또 역동성도 느껴지고 또 절주도 느껴지고 빠르고 느리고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물론 교류전에 중국을 많이 교류전 때문에 다녀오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물론 중국에서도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대형 작품을 하게 된 그 계기는 2, 3년 전쯤인가 제가 이태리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우연히 이태리 방문을 하다가 우연히 샤갈 기념관을 제가 가게 됐습니다. 마치 그때가 샤갈 기념 특별전이라고 해가지고 대형 전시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어려서 그림을 그렸고 또 미대를 나왔기 때문에 미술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외국에 가면 꼭 그 미술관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때 우연히 샤갈 미술관을 찾게 됐는데 그때 그 미술관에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느낄 때, 어렸을 때 느낌은 샤갈 작품은 조금은 소품 위주로 아기자기하고 굉장히 아름답고 꿈 같은 그런 그림을 그리는 걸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념관에 갔을 때는 샤갈 그 작품이 대부분이 대형 작품이었습니다. 보통 100호 이상, 200호, 300호 정도 되는 작품도 다수 있었습니다. 물론 많은 수의 작품은 아니었지만 한 30여 점 되는 샤갈의 대형 작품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샤갈의 작품은 결코 여리고 아름답고 그리고 굉장히 감성적인 그런 작품만이 아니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보여준 작품은 굉장히 웅장하게 느껴졌습니다. 야, 샤갈의 작품도 이렇게 웅장했구나. 그렇다면 서예도 조그만 소품보단 웅장하게 쓰여지면 더 아름답고 감흥을 많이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저는 대형 작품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물론 그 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그 눈을 많이 그리게 쓰게 되고 표현하게 된 원인은 우선 눈을 참 제가 좋아하고 눈에 대한 신뢰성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볼 때 눈에는 모든 게 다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나이 먹어서, 나처럼 나이 먹어서 눈이 좀 흐려지고 <laughs> 그러면은 잘 안 나타나지만 자라나는 어린아이들 눈을 보면 거기에서 거짓말이 전혀 없는 걸 느낍니다. 싫으면 싫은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눈에 그대로 다 나타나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곧 우리 작품에도 실제로 느낄 수 있게 고스란히 담겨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처음에는 눈을 표현하게 됐는데, 실제로 눈은 저에게 많은 감동을 주고 느낌을 줍니다. 또한 조형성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눈에 어떤 진실된 느낌도 나타나는 것 같고, 또 일차적으로 주는 느낌은 제 작품에 눈이 많이 나타나는 데는 형상성, 금문이 가지는 특징인 형상성이 옛날에는 눈처럼 많이 표현됐습니다. 왜냐하면 원시시대 때 상형문자 이런 거는 진실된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 그대로 묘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감정들이 옛날에도 눈에 의해서 많이 표현되고, 또 한자의 눈목이라는 것, 본다는 것, 이런 건 모든 진실을 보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의도적으로 눈을 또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또 조형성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완전 좋은 질문 같습니다. 참 이 서예뿐만 아니라 모든 예술 작품은 감상하는데 한계를 느낍니다. 예를 들어서 추상화 작품은 저도 참 감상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추상화 작품 감상하기보다 더 어려운 것이 이 서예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추상 작품 같은 것들은 그래도 그나마 색깔도 있고 여러 가지 깊이 있게 느껴지는 요소들이 있는데, 서예는 그저 선이 왔다 갔다 문자만 들어가 있고 하는 거기 때문에 참 감상 포인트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분들이 대부분 보면 서예 작품들을 볼 때 뭐부터 보냐면 그 작가의 경력부터 봅니다. 경력을 보고, 아, 이거는 잘 쓰는 사람이구나, 이거는 못 쓰는 사람이구나. 거기에 전제를 두고 좋은 작품, 나쁜 작품을 거기에서 판가름을 일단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늘 어렸을 때 느끼는 것이, 왜 서예 작품을 보지 작가의 경력을 보고 좋다 나쁘다를 평가하는가 하는 생각을 저도 참 의문을 갖고 좀 불만을 좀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서예 작품을 이렇게 감상해라 하기 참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선뜻 얘기하기가 어려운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양화 작품 보듯 또 일반 회화 작품을 보듯 느낌 그대로 서예 작품도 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서예에도 그 회화가 추구하는 뭐 균형감, 안정감, 뭐 또 통일성 이런 거 다 서예도 그런 서예미의 요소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나타나면 우선 산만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감상할 때 포인트가 그 안정감 있게 포근하게 편하게 느껴지느냐, 또 한눈에 어떤 뭐가 들어오느냐, 이 작품이 주는 게 뭔가 하고 자꾸 의문을 갖다 보면 그 회화 작품 보는 거와 똑같은 요소로 감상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회화 작품도 처음 문외한은 감상이 참 어렵지 않습니까? 똑같은 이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꾸 친근감 있게 접근하고 하다 보면 감상에 눈이 뜨인다고 저는 생각하고, 특히 서예가 가장 포인트로 생각하는 거는 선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선질은 문자를 소재로 해서 나타나는 선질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계 속에서 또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선질의 어떤 역동성이라든가 그 작가의 기라든가 또 작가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 선질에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 선질 하나하나를 보다 보면 아, 이 선이 죽어있는 선이냐 살아있는 선이냐 이걸 느끼게 됩니다. 그걸 느끼는 것이 일단은 감상의 첫 번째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선질을 유심하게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선질에서 다양한 변화, 또 그 주는 느낌, 감정이 선질에 오롯이 다 나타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렵지만 자꾸 선질을 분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선질이 뭐가 있나, 무엇이 담겨 있나, 이 작가가 무엇을 주려고 하는가 하는 것을 자꾸 깊이 생각하다 보면 그 작품이 눈에 들어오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요즘 작품은 주로 그 형상성에 주로 연관이 있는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문 같은 것, 그 상형 문자와 비슷한 처음으로 생겨난 그 서체의 일종인데요. 그 회화성도 농후하고 또 조형성, 또 운필의 그 역동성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서체이기 때문에 요즘은 주로 그런 그 금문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서체는 여러 가지 서체가 있습니다. 물론 그 고전부터 해가지고 그 고전의 이제 금문, 그 금문 이전에 이제 그 형상, 상형 문자 이런 것들이 있고, 그게 발전이 되면서 금문이 생겼고, 그 전서, 예서, 또 초서, 행서, 해서 이런 여러 서체가 있지만 제가 요즘 가장 중점을 두고 연구하는 서체가 초서하고 금문입니다. 금문은 그 상형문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거의 그림과 흡사한 그런 그 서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초서에 중점을 두는 이유는 서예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서는 사실 해서나 그 전서나 예서는 그 초서를 쓰기 위한 워밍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초서를 쓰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초서는 그 서예의 꽃이기 때문에 이 서예를 처음엔 그 연구하게 됐고 열심히 하게 됐는데, 이 초서를 쓰다 보니까 초서의 그 역동성, 초서가 가지고 있는 그런 그 흐름, 이런 것이 사실은 굉장히 그 추상성이 있고 또 그 느낌이 굉장히 많은 감동을 주는 그 감정의 표출이 가장 뛰어난 그 요소를 가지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그 역동성도 있고 또 불규칙하다는 겁니다. 이런 서법으로 따지면 장법이 있는데, 다른 서체는 장법이 일률적으로 고정되어 있지만 서체는 예측 불가능합니다. 그 감정의 표출이 어느 분야에 터질지 모르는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초서이기 때문에 초서에 대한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서를 중점적으로 지금 연구하고 선질에 대해서도 깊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또 이 전서, 아까 말씀드린 그 상형 문자의 그 다음 단계인 이 금문은 바로 회화성, 그 조형성, 또 어떤 그 상징성, 그 문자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단순히 문자로 보지 않고 이걸 하나의 그림, 또 조형적인 요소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금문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그 회화성을 연구하고 그 앞으로도 아마 표현될 요소들이 더 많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 초서와 이 금문에 대한 매력을 많이 느끼고 요새 중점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그 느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